네, 저는 두댄스 무용단 대표 홍화영입니다. 저희 두댄스 무용단은 어, 옛것을 토대로 지금의 모습으로 재해석해서 어, 법고창신의 모습으로 어, 공연을 만드는 한국 창작 무용단입니다. 저희 두댄스 무용단은 이천칠 년도에 창단을 했고요. 지금 이제 십사 년째 되고 있고, 한, 한문으로는 머리 두자를 쓰고 있고, 영어로는 할 수 있다, do. 그래서 생각하면서 춤을 추자, 그런 뜻을 담고 있습니다. 어, 그때 이천칠 년도 때는 한국 창작, 뭐 무용극, 이런 창작 무용극에 되게, 어, 관대하지 않았었어요. 어, 약간 웰빙 시대 그런 느낌으로 건강한 뭐 이런 케이팝, 뭐 커버 댄스 이런 그런 생활 무용들이 더 활약을 하고 있을 때였기 때문에, 저는 그 사람 중심의 이야기를 하는 공연을 많이 하기 때문에 무용극으로 너무 실험적인 공연 말고 보면 대중성이 있을 수 있고 하나의 영화를 볼 수 있는, 영화 한 편을 볼 수 있는 무용극을 저는 계속 시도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는 관객들이 정말 매니아층 아니고서는 이게 무슨 뜻이지? 라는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셨고, 한국 무용을 제가 전공을 하고 있지만 모든 움직임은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작품 중에 어떤 씬은 컨템포러리적인 씬이 있을 수 있고, 발레나 현대무용이나 케이팝을 같이 접목시켜서 할 수 있는 씬이 있을 수 있고, 또 어떤 부분은 대사를 칠 수도 있는, 잠깐이라도 이 무용은 말을 못하기 때문에 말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표현을 해, 해야 되기 때문에 한계가 있거든요, 무대에서. 그래서 이 모든 종합예술을, 어, 엔터까지 합쳐서 공연을 하다 보니까 이게 한국 무용이야 현대무용이야 발레라는 그 세 가지만 생각을 많이 하셨어요. 근데 지금은 뭐 댄스컬, 뮤지컬, 무용극 안에도 이렇게 대사도 연극 배우가 되는 것처럼 그렇게 많이 시도를 하시니까 지금은 이해를 하시는데, 그때 이천칠 년도에서부터 한 십일 년도까지는 어, 두댄스 무용단의 홍화영은 도대체 무엇을 표현하는 거라고, 어, 하셨지만 저는, 어, 제 소신껏 대중들께 정말 영화 한 편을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으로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어릴 적부터 한국 무용을 하면서도 컨템포러리 이렇게 재즈스러운, 어, 장르를 넘나들, 넘나들 수 있는 그런 그 움직임이 된다고 저도 생각을 하고, 대표자가 연습을 계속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단원들도 함께 제가 시범을 보이면 네, 같이 따라주고, 그래서, 음, 그거는 뭐 저 항상 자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저는 보통 사람과 인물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생활 속에서 많이 보고 있어요. 우리 인간적인 이야기, 우리 삶의 이야기 안에서 여자 이야기, 할머니 이야기, 아줌마 이야기, 여인의 이야기. 그래서 삶의 일상생활에서 저는 아이디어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매년 한 두세 작품은 제가 신작을 뭐 십 분짜리든 사십 분짜리든 한 시간짜리든 항상 그렇게 작품을 소화를 시켰고 한 이십 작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모든 게 추상적이지 않고 저는 서정적인 시적인 것보다 정말 인간적인 삶의 이야기, 사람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인간이 인간의 작품을 보고 감동을 하기 때, 하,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다 인간의 이야기, 여자 이야기, 뭐 사람 이야기. 그래서 이 모든 작품들이 거짐 한 신작을 제가 매년에 한, 매년 동안 한 두 작품 정도 하고 있어서 한 이십 작품 정도 넘게 있다고 봅니다. 어, 서예 퍼포먼스는 이제 저희 두댄스 무용단의 정말, 어, 그 길잡이일 수도 있고 또 터닝 포인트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그 무용단마다 그 카드가 하나씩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저희 무용단은 김병희 교수님, 서예가 김병희 교수님과 함께 미국에서 이 서예 퍼포먼스를 처음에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해외 현지인들께서 이 동양의 신비로운 하얀 여백의 한지에 그 검정 글씨를 큰 붓으로 그 집필하는 그 서예가의 몸짓, 그것 자체도 움직임 퍼포먼스고 무용이고, 그래서 거기에 주제에 맞게 저희도 공연을 해서 서예 퍼포먼스는 저에게 굉장히, 어, 평생 귀중한, 어, 그런 하나의 장르고, 세계 서예 전북 비엔날레 그 개막식 공연을 제가 이 년에 한 번씩 한 십 년째 계속 개막식 공연을 서예 학문을 무대에 올려서 공연을 이제까지 해왔습니다. 그래서 너무 재밌는 장르, 학문을 무대에 올리는 그 매력적인 그런 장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이천칠 년도 미국의 워싱턴 스미소니언 박물관에서 서예 퍼포먼스를 한 계기로 그게 터닝 포인트가 돼서 음, 해외의 많은 대사관과 한국문화원에서 저희 이제 두댄스 무용단에게 연락이 와서 전라북도 저 전주시의 많은 그 문화유산, 이 문화의, 문화예술의 이 자원들을 그 해외 현지인들께 홍보하고 또 한국 무용으로 또 작품을 짜서 보여드리기도 하고, 뭐 제가 한복 패션쇼를 한국, 한복 연구가님하고 같이 현지인들을 옷을 입혀서, 어, 대례복부터 전통 의례, 그다음에 한지 의상, 뭐 퓨전 한복까지 그 현지인들을 입혀서 워킹 연습을 시켜서 한 무대에 같이 서는 그런 뭐 아주 뜻깊은 그런 일들도 많았고, 그래서 그게 한 나라에서 굉장히 호응이 반응이 좋다 보니까 다른 이제 문화원과 다른 나라의 대사관에서 이제 연락이 와서 저희가 진짜 감사하게도 매년 이렇게 대사관과 문화원을 출입하면서 공연을 다니고 있습니다. 어, 전국 춘향 선발대회 이 춘향 후보님들이, 어, 한 십오 일 정도 남원에서 합숙을 하면서, 어, 그분들이 이제 본선 진출에 군무로 한국 무용도 올리고 또 여러 가지 그 컨템포러리적인 그, 어, 엔터끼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케이팝이나 여러 가지 움직임들, 그다음에 한복을 입고 자기 표현을 하는 그 자태 연습과 발 디딤 연습을 제가 한 십오 년째 저의 노하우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 춘향 선발 대회가 어찌 보면 전라북도 남원시의 일이 아니라, 어, 정말 전 세계에, 어, 이 한복을 단아한 한복을 입고, 어, 정신과 육체가 정말 건강한 그런 진선미 정숙현을 그 선발하는 그런 과정에, 어, 정말 저는 항상 매년마다 너무 재밌게 하고 있고, 어, 두댄스 무용단의 대표 작품은 영화 서편제를 모티브로 한 소리길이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근데 그 작품에서 어찌 보면 판소리를 주제로 하고 있는 인생 이야기지만 어찌 보면, 어, 판소리 이야기가 다가 아닌 우리의 가족, 요즘은 너무 개인주의가 많다 보니까 가족의 중요성 이런 것들을 많이 느낄 수 있는 그런 작품입니다. 창작 춤극 소리길이 저에게는, 어, 가장, 어, 대표적인 답-, 작품입니다. 그리고 작년에 상주단체, 저희 한국전통문화전당 상주단체 초연작품으로 창작 춤극 춤추는 할매들, 전라북도 전주시의 할머니들의 인생 이야기를 보여드렸었거든요. 그래서 그 작품을 토대로 저희가 올해는 작년에 코로나 때문에 많은 소상공, 소상공인들이 힘드신 그 과정, 어, 와중인데, 어, 소상공인을 위한 남부시장 이야기를 저희가 이번에 초연 작품으로 올릴 계획입니다. 그래서 엄마 품, 아니면 서로 품앗이라는 뜻으로 남부시장 품이라는 작품을 지금 준비 중입니다.
어, 저희 두댄스 무용단은 관객분들이 항상, 어, 간절한 춤을 춘다, 절실한 춤을 춘다. 단원들과 대표가 또 연주자님들 같이 미쳐있기 때문에 미쳐있는 무용단이 되고 싶습니다. 공연 예술을 좀 우리 지역민들께서 많이 보러 와주시면 좋겠고, 많은 예술가들이, 어, 네트워크를 위해서 대부분 서울과 수도권으로 많이 올라가십니다. 하지만 전통 예술과 한국적인 것들은 이 전라북도 전주가 뿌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분들이 전주에 오셔서 뭐 한국 무용을 배우든, 그래서 오히려 이쪽 전주가 세계 속의 한국이라고 말로만 하지 말고, 우리가 저희같이 이 사단체들은 특히 이 코로나 때문에 무대에 쓸 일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그 지원 형태들이 온라인 형태로 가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저희 그 예술하시는 분들 또 무용가들 좀 많이 파이팅을 좀 많이 해주시고 더 관심 있게 봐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뭐 유튜브 요즘 많이들, 음, 티비보다는 많이 보시잖아요. 저희가 작년에 이천이십 년 문화관광 거점 도시에 전주가 그 선정이 되고 저희가 홍보 영상을 촬영을 한 적이 있는데, 전주의 한옥마을 일대를 정말 아름다운 가을날, 어, 그 영상을 찍었고, 또 저희 단원들이 굉장히 연기를 잘합니다. 그래서, 음, 그 영상에 정말 재밌게, 어, 동영상을 또 만든 그 작업이 있고, 또 올해도 저희가 또 재밌게 동영상을 만들어서, 어, 공연장에 못 오시는, 발걸음 못 하시는 관객분들께 유튜브로 인터넷으로 많이 보여드릴 계획입니다.